이것만 보면은 중국의 잠재 성장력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합니까? 중국의 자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 이후부터 계속 지속되고 있는 구조적인 추세다. 그러니까 중국의 구조적인 장기 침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강력한 근거다. 이걸 지금 금융정책이나 재정적으로 떠받치고 있지만 이거 더 이상 하기 힘든 한계점이 올 거다. 그게 언제쯤이냐? 대충 이천삼십 년 전후 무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김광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좀 소개 말씀을 올려볼까 합니다. 아, 글로벌 경제 보고서가 삼월부터 발간이 시작됐는데요. 첫 번째 보고서의 주제가 구조적 침체에 빠지는 중국 경제라는 제목으로 두 편의 보고서가 나갔는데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보고서는 김광수경제연구소 홈페이지에 보시면 샘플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광수경제연구소 홈페이지 오셔서 한번 그 샘플을 참고를 해보시면은, 참고를 해보시고 이 영상을 같이 봐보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경제 보고서는 이제 아까 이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국내외 경제 흐름에 관해서 그 대세를 파악하는, 대세를 파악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식으로 대세를 파악을 하고 있는가, 달리 말하면은 대세를 파악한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라는 걸 한번 간단하게 예시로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에 동영상은 바로 그런 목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제 구조적 침체에 빠지는 중국 경제라고 하면, 중국 경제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침체에 빠진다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요인에 의해서 좀 상황이 안 좋다거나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뭔가 이제 구조적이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침체에 빠진다는 것을 이렇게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또 어떤 점에서 어떤 구조적인 변화, 어떤 대세 변화가 있길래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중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거라고 이렇게 보는가에 대해서 이제 글로벌 경제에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중국 경제의 성장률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시고, 또 <clears throat> 지난 이천이십일 년 헝다그룹 사태, 파산, 이제 말할까 부도 사태를 계기로 해서 중국의 부동산 거품이 꺼지기 시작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이 문제가 터지기 시작해서 이, 삼, 사, 오 지금 이제 사 년째 경과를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시간이 갈수록 부동산 거품 붕괴의 영향이 계속 이제 확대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이 도표에서 보시면 이제 중국 경제 잠재 성장력이라는 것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의 이제 성장률, 뭐 그 지디피 성장률은 흔히 일반 분들이 다들 많이 알고 계시죠. 잠재 성장력이라고 하면 뭐 또 다른 말로 잠재 성장률 뭐 이렇게도 이렇게 표현을 간혹 하기도 합니다만, 뭐 어느, 어느 것이든 이제 중국 경제의 잠재 성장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아, 그걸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가를 이제 <clears throat> 추정을 해보고, 그걸 통해서 중국 경제가 정말로 이제 구조적인 장기 침체 과정에 빠져들고 있다라는 것을, 예, 그런 어떤 시사점을 도출해내는, <clears throat> 도출해낼 수 있는 이제 근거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제 실질 성장률이 도표가 있습니다. 메뉴에. <clears throat> 실질 성장률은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중국의 이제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보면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거의 이제 삼십오 년간의, 예, 그러니까 원래는 중국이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개혁개방을 통해서 이제 이른바 시장경제 체제로 전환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도표를 보시면, 어, 실질 성장률이라는 도표가 하나 있는데, 이건 이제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나타냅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이제 삼십오 년 동안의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 추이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이제 덩샤오핑이 이른바 이제 흑묘백묘론을 내세워서 이제 시장 개방 경, 이제 하고 이제 이른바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로 전환을 하면서 중국 경제가 이제 가파른 성장을 하게 되죠. <clears throat> 어, 중국 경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들어서기 시작한 것은 이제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에 가입하면서부터죠. 이천일 년부터 이제 더블유티오가 이천일 년이면 한 요, 요 무렵인데, 이제 요 무렵에는 이제 중국 경제가 약간 이렇게 하강세를 그렸던 게 다들 아시는 것처럼 동아시아 외환위기가 있었죠. 그래서 한국도 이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겪고 일본도 금융위기를 겪었죠. 뭐 그다음에 이제 중국도 당시에 이제 이른바 투자신탁회사, 아, 광동 투자신탁회사라든지 뭐 이런, 예, 그 부동, 이렇게 부동산 투기와 관련됐던 그런 투자 신탁 회사들이 이제 대규모로 이렇게, 예, 부도가 나면서부터 중국도 이제 그런 외환위기에 직면했었죠. 물론 한국처럼 아이엠에프까지 구제금융을 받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다음에 뭐 동남아시아, 아마 태국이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clears throat> 뭐 이런 데라든지, 그다음에 러시아라든지 미국 같으면은 미국도 그때 당시 이제 위기가 있었죠. Long-Term Capital Management라고 그래가지고 이른바 그 노벨 경제학상을 탔던 그 로버트 머튼이라는 경제학자가 세운 천구백구십사 년인가 세운 이제 파생상품, 특히 외환 관련한 옵션이라든지 그런, 음, 그런 파생상품 거래를 통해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는데, 어, 결국에는 그것이 오래가지 못하고 요때 파산을 하죠. 근데 파산 규모가 뭐 이렇게 엄청났다라고 해요, 그 당시에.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걸, 어, 막기 위해서 미국 에프알비가 또 나름대로 많은 이게 그런 이제 정책들을 이렇게 강구를 하는데, 또 요 무렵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른바 닷컴 버블이 있었죠. 예, 닷컴 버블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천 년까지 한참 구 년, 이천 년, 팔 년 요 무렵에 예, 닷컴으로 주가가 폭등을 했다가 예, 이천일 년에 그 거품이 꺼지죠. 아, 그러니까 그 영향으로서 이렇게 이제 주춤했지만, 아, 그런 것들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쭉 한 십이 퍼센트대 성장률을 유지를 했지 않을, 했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그런 영향들이 이제 좀 작용을 해서 이렇게 일시적으로 주춤했지만은, 주춤했다고 하더라도 성장률이 구 퍼센트대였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외환위기, 이제 그 더블유티오 가입을 계기로 해서 이제 중국 경제가 아주 급성장을 하죠. 양적인 급성장을 했다가 다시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중국 경제도 쭉 하강세를 그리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강세를 그리면서 지금 성장률이 십 퍼센트에 달했던 그 성장률이 지금은 뭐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예, 오 퍼센트 밑까지 떨어지고 있죠. 지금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에 중국의 연평균 성장률은 뭐 한 사 점 칠 퍼센트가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중국 정부가 지금 이제 오 퍼센트 성장률 목표를 매년 제시를 하고 있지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왈가왈부 논란들이 있죠. 뭐 통계 조작이니 뭐니 하는 그런 논란들이 있지만, 어쨌든 뭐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해서 뭐 시비를 걸어봐야 의미가 없는 거고, <clears throat> 어쨌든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경제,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이렇게 추세적으로 보았을 때 지속적인 하강세를 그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연 단위로 보면은 등, 이렇게 성장률이 들쑥날쑥하지만, 이렇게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하강세를 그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추세적인 그 성장률 추세선도 어떻게 보면 중국 경제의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파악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쭉 그어보는 것도 그 방법이에요. 잠재 성장력을 추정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실질 그 지디피 성장률을 쭉 이렇게 추이를 그려놓고서 그 추세를 한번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려봤을 때 이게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 정도, 이 속도대로 떨어진다면은 이천삼십 년, 그러니까 앞으로 오 년 후죠. 오 년 후 정도 되면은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뭐 사 퍼센트 전후, 뭐, 시, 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삼 퍼센트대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중국의 그 지디피 성장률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전히 뭐 오 퍼센트 성장률 목표로 해서 예, 작년에도 오 퍼센트 성장률을 달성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게 <clears throat> 작년에 성장률 오 퍼센트 달성했다라는 것이 예컨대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에도 오 퍼센트였다라고 했어요. 거의 오 퍼센트였거든요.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그럼 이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그 전에 근데 이천 뭐 한 십 년 이전에는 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그러면 <clears throat> 절반으로 줄였잖아요. 절반으로 줄었는데, 그럼 이천십 년 전에 오 퍼센트 성장하고 지금의 오 퍼센트 성장하고 같냐 이거예요. 아, 이천십 년 전에는 중국의 성장률이 십 퍼센트, 연평균 십 퍼센트에 달했는데, 그, 그 당시에 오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거하고 지금 오 퍼센트 성장하는 거하고 같냐 이거예요. 다르죠. 어떤 점에서 다를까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정책 수단의 차이입니다. 대표적인 그 차이가 어떤 정책 수단이면, 정책 수단은 뭐죠? <clears throat> 금융정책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금융정책과 재정정책 두 가지가 있죠. 예, 금융정책과 재정정책 두 가지가 어떻게 사용됐느냐에 따라서 이천십 년 이전에 오 퍼센트 성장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오 퍼센트 성장이 서로 같냐 다르냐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준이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이제 구체적으로 <laughs> 이야기를 해보면 밑에 이제 중국 정부가 그동안에 추진해온 정책 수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란색은 이제 금리 정책이고요. 이 빨간 선은 이제 재정 수지를 나타냅니다. 재정 적. 뭐 보시면은 금리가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굉장히 고금리였죠. 뭐 십오 퍼센트를 넘었죠. 그러다가 이천 년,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들어서면 또 금리가 툭 떨어졌죠. 그래서 그 금리가 거의 오 퍼센트대로 떨어졌죠. 오 퍼센트대로 쭉 유지오다가 이천십 년 기점부터 조금씩 완만하게 떨어지죠. 그래서 지금은 삼 퍼센트 전반까지 떨어져, 거의 삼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천십 년 전에 금리는 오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금리는 삼 퍼센트대였다. 그럼 똑같이 이천십 년 전에, 십 년 이전에 오 퍼센트 지디피 성장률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지디피 성장률 오 퍼센트가 같냐 이거예요. 다르죠. 어떤 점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 년 이전에 오 퍼센트 성장률은 금리가 오 퍼센트일 때 달성한 거죠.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 오 퍼센트 성장률은 금리가 삼 퍼센트 정도일 때 달성한 거죠. 금리가 이 퍼센트 더 낮아요. 뭘 말합니까? 중국 인민은행이 금리를 이 퍼센트 정도 이천십 년 이전에 비해서 낮춰줬기 때문에 오 퍼센트 달성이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만약에 중국의 인민은행이 금리를 삼 퍼센트 정도까지 안 내리고 계속 오 퍼센트를 유지를 했더라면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사 퍼센트, 삼 퍼센트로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라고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재정 정책의 경우에도 보시면 중국은 기본적으로 재정 균형 정책이 수지 균형이었어요. 언제까지? 이천십 년까지 계속 이 재정 그 수지 추이를 보면은 재정 흑자 내지 적자 추이를 보면은 이천십 년까지는 계속 영 퍼센트 전후로 똔똔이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천십 년부터 가파르게 재정 적자가 막 늘어나죠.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부터는 그 팬데믹이 나온, 일어난, 그 터지고 난 후부터는 재정 수지 적자가 거의 뭡니까? 오, 뭐, 이렇게 오, 이렇게 한 육 퍼센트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렇게 지디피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오 퍼센트를 밑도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일 거예요. 까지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십 년 이전에 중국의 실질 지디피 오 퍼센트 성장은 재정 적자가 없을 때, 없, 없는 상태에서 오 퍼센트를 달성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의 오 퍼센트 지디피 성장률은 재정 적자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일 때 달성한 거예요. 만약에 중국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에 재정 적자를 균형으로 영 퍼센트로 맞췄다라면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퍼센트나 마이너스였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렇잖아요. 지디피 대비 재정수지 적자 비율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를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 오 퍼센트는 중국 인민은행이 금리를 내린 효과하고 중국 정부가 재정 적자를 대폭적으로 늘린 그 효과 때문에 오 퍼센트를 그나마 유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보면은 중국의 잠재 성장력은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냐 하는 거예요. 실질 지디피 성장률만 보고서 아, 중국의 지-, 지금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중국 경제는 괜찮아 라고 보는 게 옳은 건지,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의 실질 지디피 오 퍼센트 성장률은 금리를 중-, 인민은행이 내리고 금리 정책으로 금융 완화책을 해가지고 금리를 내리고 그래서 경기를 떠받쳐줬고, 또 중국 정부도 재정 적자를 대폭적으로 늘려가지고 경기를 떠받쳐줬기 때문에 오 퍼센트를 달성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요 금리나 재정 정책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빼버리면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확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은 금융정책과 재정정책을 빼면은 중국 경제 자체의 자력에 의한 성장력을 파악할 수 있는, 파악할 수 있게 되죠. 금융정책과 재정정책 효과를 빼버리면은 중국 경제가 스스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력에 의한 성장 능력, 성장 그 역을 파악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국 경제의 잠재 성장력을 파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실질 지디피 성장률하고 금리하고 기준금리하고 그 다음에 재정 수지하고를 다 이렇게 함께 고려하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질 지디피하고 이런 금리하고 재정 수지를 다 함께 이렇게 고려, 고려해서 합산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이, 그, 이런 추세가 나, 나오는데 이게 잠재 성장률. 중국 경제가 가만 중국 인민은행이 개입을 안 하고 중국 정부도 개입 안 하고 그냥 중국 경제 자체로 가만 놔뒀을 때 중국 경제 스스로가 달성할 수 있는 성장률, 이게 잠재 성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잠재 성장력이 이천십 년 뭐 이렇게 전까지는 이렇게 평균 한 평균 십 퍼센트 정도 있지만 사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성장력이 떨어져 왔죠. 성장력이 떨어져 왔죠. 그러니까 이, 이때 성장이 떨어진, 이, 이때 성장이 떨어진 것은 금리가 확 떨어진 효과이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부터 또 이렇게 성장력이 툭 떨어진 것은 예, 금리가 떨어진 것과 더불어서 재정 적자가 대폭적으로 늘어난 그런 것, 이렇게 효과, 재정 정책 효과 때문에 떨어진다. 그런데 이 금리 효과와 재정 그 효과를 전부 제거를 하고 난, 제거를 해놓고 보면은 잠재 성장력이 팬데믹 이후에는 영 퍼센트, 중국의 잠재 성장력이 영 퍼센트입니다. 중국 경제가 중국 인민은행이나 인민은행 금융정책이나 중국 정부의 재정정책의 지원 없이 독자적으로 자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지금 수준이 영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경제의 잠재 성장력은 이미 지금 영 퍼센트에 도달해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팬데믹 이전에는 얼마였냐? 오 퍼센트 정도 됐다라. 그 다음에 이천 그 글로벌 금융 위기 전에는 십 퍼센트를 좀 넘었다라. 근데 이게 가파르게 지금 중국의 잠재 성장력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중국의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어떻게 보면은 착시를 일으키는 지표라고도 볼 수 있죠. 중국 경제 실제 실력을 가늠하는데 착시를 일으키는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이건 중국 경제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건 한국 경제건 일본 경제건 유럽 경제건 다 똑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어, 이게 금리라든지 재정정책 이게 뭐 동원해서 성장률을 예를 들어서 금리를 막 중국 인민은행이 영 퍼센트로 내리고 재정 적자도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성장률을 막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십 퍼센트 막 십오 퍼센트 올리면 더 좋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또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것도 있죠. 그렇게 생각하고, 네, 또 좋게 말하면은 이제 아, 이게 이제 거시경제 이론이다. 재정정책, 금융정책을 통해서 이른바 이제 케인스의 아이에스엘엠 모델, 예, 그래서 이렇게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경제를 부양하는 그런 정책으로서 이렇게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을 동원해서 경제를 다시 반등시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케인스의 이른바 거시경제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재정정책과 화폐, 화폐정책을 동원해서 경제를 부양하는 그 이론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단기 모델이에요. 무슨 이야기냐면 경기가 나빠지면 <clears throat> 일시적으로 금융정책이나 재정책을 통해서 경기가 이렇게 나빠진 것을 다시 좀 떠받칠 수 있다. 근데 떠받치는데 뭘 기준으로 떠받치냐면은 잠재 성장력을 기준으로 해서 떠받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 잠재 성장력이라는 게 있는데, 중국 경제 잠재 성장력이라는 게 있는데, 경기가 일시적으로 잠재 성장력을 밑돌아요. 밑돌면은 그때 금융정책이나 재정책을 통해서 이걸 다시 잠재 성장력 수준으로 떠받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잠재 성장력 수준에 도달하면은 이제 중앙은행이나 중앙은행은 금융 완화책을 멈추고 정부도 재정정책을 멈춰야 돼요. 멈추고 다시 균형으로 돌려야 돼요. 이게 이제 케인스의 그 기본 요체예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계속 잠재 성장력도 떨어지니까, 잠재 성장력이 떨어지는데 그 성장력, 잠재 성장력 떨어지는 것의 그 이렇게 이상으로 또 지디피 성장률이 떨어지면은 그것을 계속 떠받쳐 주는 거예요. 일시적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laughs> 계속 그게 반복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어떻게 됩니까? 금융 완화책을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금융 완화책을 지속적으로 한다라는 건 뭡니까? 지속적으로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쳐서 저금리 정책을 지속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금리 정책을 계속 지속하다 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일본에서 본 것처럼 마이너스 금리까지도 간다. 최근에도 유럽이라든지 일시적으로 미국 같은 데서도 마이너스 금리가 있었잖아요. 예. 끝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지속 가능하냐 이거예요. 마이너스 금리가, 제로 금리 가고 마이너스 금리, 금리 가면 그때, 그때는 이제 금리 정책 효과가 있냐 이거예요. 예.
그건 미지 영역이에요. 경제학 이론적으로도 알 수 없는 영역이에요. 마이너스 금리 정책이 어떤 그 경제적, 경제학적, 이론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이론적인 연구가 없어요. 전에 그 뭐 그 마이너스 금리로 떨어지면서 논란이 있었지만 이론적으로 <laughs> 마이너스 금리가 어떤 효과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이론적인 정, 이론 정립된 바가 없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하나, 정부가 계속 성장률이 떨어진다. 그걸 떠받쳐야 된다. 뭘로? 재정정책으로 떠받친다. 그러면 계속 떠받치면은 재정적자를 통해서 떠받치면은 적자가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올해는 일조 달러 적자가 났는데 내년에는 이조 달러, 또 삼 년, 삼 년째는 삼조 달러, 사 년째는 사조 달러, 오조 달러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적자가 매년 쌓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이제 채무, 채무가 되죠. 정부 채무가 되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정부 빚이 너무 많은 채무 위기가 발생, 채무 위기로 연결되죠. 대표적으로 이제 채무 위기로 지금 휘청거리고 이렇게 어쩔 줄 몰라 하는 데가 그리스, 이탈리아, 뭐 프랑스라든지 영국이라든지 그다음에 일본이라든지 정부 채무가 많아가지고 꼼짝달싹 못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잖아요. 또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트럼프 <laughs> 정부가 또 질러대고 있잖아요. 정부 효율화부 만들고 뭐 하고 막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지속 가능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속 가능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일을 해오는 거예요. 그럼 문제의 핵심은 뭘까요? 왜 잠재성장률이 계속 떨어지냐라는 게 문제의 핵심이죠. 잠재성장력이라는 걸 뭐라고 그랬죠? 아까? <clears throat> 그 경제가 자체적으로 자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그랬죠. 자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 왜 계속 떨어지느냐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원인을 파악해서 거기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는 게 잠재성장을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지, 잠재성장력을 떨어지는 걸 막으면은 실질 지디피 성장률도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 잠재성장력 수준을 따라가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잠재 성장력이 계속 떨어지는 걸 방치하고 그걸 땜질식으로 금융정책이나 재정정책으로 땜질식으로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제 막다른 골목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제로금리나 마이너스 금리, 그다음에 정부 채무가 이제 폭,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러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사실 그런 아직 금리는 삼 퍼센트 정도니까 더 뭐 영 퍼센트라고 치면 뭐 삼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는 여력은 있지만, 지금 중국의 재정수지 적자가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공식 통계만으로 해도 지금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중국이 상당히 위험 수준에 도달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백 퍼센트를 넘어 있으니까 지디피 대비로. 뭐 저희 연구소가 또 추정한 바로도 중국의 정부 채무 비율이 지디피 대비 한 백이십 퍼센트 육박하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으니까, 어, 아이엠에프가 추정한 것만으로도 한 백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나 싶어요.
어쨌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이것만 보면은 중국의 잠재 성장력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합니까? 중국의 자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 이후부터 계속 지속되고 있는 구조적인 추세다. 그러니까 중국의 구조적인 장기 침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강력한 근거다. 이걸 지금 금융정책이나 재정적으로 떠받치고 있지만 이거 더 이상 하기 힘든 한계점이 올 거다. 그게 언제쯤이냐? 대충 이천삼십 년 전후 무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 이천삼십 년 전후라는 것은 이제 이런 이제 재정정책도 이제 이미 한계 부딪혀 있는 상태고, 금융정책도 이제 더 뭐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영 퍼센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이천삼십 년 전후가 되면 중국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인구 감소가 이미 시작됐잖아요, 중국도. 근데 <laughs> 인구 감소가 시작됐는데 이천 년부터 이천삼십 년 되면은 이제 중국의 이른바 생산 가능 연령, 만 이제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의 경제 활동 가능한 인구가 이천삼십 년을 전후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감소하는 시기에 들어가요. 본격적으로 감소하는 시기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중국 경제의 잠재 성장력은 더욱 예, 하락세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전후 무렵부터, 어, 중국 경제의 성장력이 급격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죠. 일본이 사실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부터 이제 장기 침체 들어갔잖아요. 거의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일본이. 예. 어쨌든 뭐 그렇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중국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진 그 결정적인 요인이 부동산 거품 붕괴 때문에 그렇다라고들 이야기들을 말씀 많이 하시죠.